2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증시는 장 초반의 등락을 외국인이 반도체 주식 매수가 압도하면서 상승 마감을 하였고, 해외 시장은 유럽과 미국 모두 강한 하락이 나왔습니다. 뉴스 플로우야 트럼프의 자동차 관련 관세 이슈가 시장 조정을 유발했다라고 하지만 오늘 유럽만 자동차 관련 주식 하락했고 미국 증시 하락의 주범은 반도체 AI 관련 주식 매도죠. 엔비디아가 무려 5.9% 하락하고 브로드컴도 한참 횡보하던 자리에서 5% 가까이 하락했는데 이거 의미 있는 반등에 실패한 것일까요? 시장 어떻게 보고 있는지 대응 전략과 함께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시황 스크립트를 먼저 보기를 원하신 분들은 네이버에서 여기 델타원 글로벌 검색하셔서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 가입하시면 시황 일찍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아시아 세션 리뷰 시작할게요. 우리 증시는 장 초반 선물 시장에 상당히 강한 매수세가 유입되었는데요. 기술적으로 어차피 바로 하락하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장 초반의 상승은 그렇다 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오전 9시 15분 외국인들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매우 강하게 매수한데도 선물 시장에서는 눌림이 나오게 됩니다. 9시 15분 이후로 시장이 354선을 넘어서려고 할 때마다 계속해서 매도가 쌓였고요. 결국 9시 25분부터는 시장이 상승분을 반납하고 오전 10시에는 전일 종가마저 깨고 352선 이하로 내려가려고 했어요. 사실 이 하락에 많은 투자자들이 야, 이거 오늘 숏 맞구나 라고 생각하셨을 텐데요. 그런데 오전 10시 이후 외국인들이 현물 매수가 더욱 강화되자 선물은 못 견디고 위로 돌게 됩니다. 오전 10시 30분 홍콩 세션 개장 후에는 선물이 354선마저 넘어가게 되었고요. 시장에는 매도자들이 항복을 한 것처럼 보였는데 오후 1시 이후에는 선물 미결제 약정이 크게 증가하면서 356선까지도 상승하게 되죠. 이러한 상승세를 유도한 것은 외국인이 선물 매수였어요. 오늘 외국인들은 장중 한때 선물 매수를 7천억까지 늘리기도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강하게 늘린 구간을 처음부터 하냐? 아니었고요. 오후 1시 이후에 올렸습니다. 그 전까지만 해도 그냥 박스권 따라간 정도로만 대응한 것이죠. 잠깐 떠올려 볼 것이 있는데 지난주 삼성전자에 대한 강력한 매수가 유입될 때 외국인들이 함께 선물 매수를 했다가 이번 주 들어서 삼성전자에 대한 매수세가 주춤해질 때 선물 매수 포지션을 많이 줄였죠. 그런데 오늘 다시 삼성전자의 매수가 유입되다 보니 외국인들이 선물을 재매수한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외국인들이 현물 매수를 보면 현물을 3천억 넘게 매수했거든요. 그런데 삼성전자의 매수는 고작 1,400밖에 되지 않아요. 오히려 현대차와 모비스를 600억씩이나 매수했는데 시총 비중을 감안한다면 현대차의 매수 규모는 이거 의미 있는 규모의 큰 매수를 한 거예요. 그런데 삼성전자의 장중 움직임은 외국인들이 고작 1,400억을 매수한 것 치고는 상당히 거칠게 움직였죠. 삼성전자가 6만원대 안착하면서 시장 참여자들이 좀 가볍게 삼성전자를 매매한 것 같습니다. 5만원대의 매물을 모두 소화하고 올라온 것을 볼 수 있는 거죠.
선물 미결제 약정은 오늘 하루만 6,300계약이 증가를 했어요. 드디어 6월물 기준 처음으로 장중 한때 미결제 약정이 28만 1,000계약을 넘기게 됐습니다. 그런데 평년에 비하면 여전히 미결은 한참 더 증가한다라고 봐요. 특히 3월 말 이후로 공매도가 재개된다면 선물 미결제 약정은 이보다 훨씬 더 많이 증가해서 30만 계약을 쉽게 넘길 수 있다라고 봅니다. 선물 basis도 장중 내내 contango를 기록하였는데요. 아쉬운 것은 여전히 이론 basis보다는 마이너스 0.3포인트 저평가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게 어딘가요? 3월만 해도 마이너스 0.8포인트에서 마이너스 1.4포인트까지 저평가를 기록했는데 이제 그러한 저평가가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 실제로 오후 1시 이후에 외국인들이 선물 미결제 약정을 늘리면서 강하게 지수를 끌어올릴 때 프로그램 차익 매수가 500억가량 유입되기도 했어요. 선물 basis가 한번 강세 돌기 시작하면 한동안 시장을 탄탄하게 받친 역할을 하게 되죠. 비록 방금 마감한 해외 시장이 급락하면서 야간 선물도 내리긴 했지만 외국인들이 대량의 선물 매도를 하지 않는 이상 선물 basis가 개선되어 가고 있는 흐름은 쉽게 바뀌기 어렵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옵션 시장에서는 마켓메이커들이 기존 365에서 340 레인지를 계속 유지 중이긴 한데요. 하지만 좀 더 강하게 하단 배리어를 강화했어요. 애당초 콜 클래스에서의 미결이 그전부터 지수 급등으로 높은 프리미엄에서 쌓인 것을 감안한다면 풋 클래스에서는 처음부터 하단 배리어를 높게 설정했기 때문에 미결 발행이 상대적으로 적었는데 이번 주 월, 화, 수 내내 지수가 고가권에서 버티면서 풋 클래스의 미결 발행을 더 이상 늦출 수 없다라고 본 것 같아요. 문제는 목요일 위클리 옵션 만기를 앞두고 해외 시장이 급락을 해버렸죠. 과연 먼슬리 옵션에서 지수 하락에 상단이 닫혔다라고 보고 마켓메이커들이 옵션을 롤링 다운할 거냐, 이게 관건입니다. 그동안에는 마켓메이커들이 우리 증시를 상당히 강하게 보고 상하단 배리어 모두 위쪽에 설정했죠. 만약에 시장이 고점을 친 것이라면 가격 불문하고 롤링 다운을 해야 돼요. 위클리 옵션으로 일중 움직임 모두 헤지하고 나서 먼슬리 옵션은 그냥 하루를 버틸지 아니면 먼슬리 옵션도 롤링 다운할지를 잘 봐야 되겠습니다. 근데 전체 흐름을 본다면 put class에 대해서는 워낙 비싸게 팔렸기 때문에 아직은 rolling down hedge를 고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미국 시장이 목요일날 하루 더 빠진다? 그럼 머리가 아파지죠. 마켓메이커들이 롤링 다운에 나선다 하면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마인드를 철회한 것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행사가별 미결제 약정 동향 좀 잘 봐야 되겠습니다. 이제 유럽 세션 리뷰할게요. 유럽 증시는 장 초반 5분 정도는 강세를 보였으나 이후 매우 강력한 매도세가 나타나기 시작했는데요. 오전장을 쉬지 않고 스트레이트로 하락시키면서 전일 상승분을 모두 되돌려 주었습니다.
이후 미국 세션 개장 전까지 자율 반등이 나타나기도 했지만 현물 마감 무렵에는 장중 반등분을 모두 되돌려주고 종가 저가로 음봉을 맞았어요. 마이너스 1.7%의 하락이 나온 것 치고는 변동성이 상승은 얼마 되지 않아서 유럽 증시 하락을 굳이 나쁘게 볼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유럽 증시 하락에 대해서 뉴스 플로우는 자동차 업종이 관세 이슈로 하락한 것을 원인으로 들고 있는데 BMW나 벤츠, 스텔란티스 모두 2.5%대의 하락을 하긴 했지만 전체 흐름을 보면 그냥 마지막 조정을 받는 정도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지금까지 달렸던 라인메탈이나 이런 방산주는 오히려 올랐습니다. 따라서 유럽 증시는 추세가 하락 전환했다라고 말하기 그렇고 지난 3월 초에 기록했던 저점을 확인하러 가는 정도 이렇게 볼 것 같아요. 채권 시장의 움직임도 생각보단 조용했습니다. 유럽 세션 초반에 증시가 조정을 받으면서 유로존 채권이 조금 반등을 하려는 듯 했는데 주가 지수의 하락폭에 비하면 얼마 움직인 게 아닙니다. 새벽 2시 이후 트럼프의 자동차 관세율이 20%에 달할 것이라는 뉴스에 유로존 국채 선물이 다시 오른 듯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무슨 의미 있는 반등은 아니었죠. 미국 국채도 증시 하락이 거세게 나타났음에도 불구하고 하락했어요. 새벽 2시에 있었던 5년 국채 입찰 또한 시장에는 별다른 영향을 주지 못했습니다. 채권 시장이 이렇게 가두리를 치다 보니 채권 변동성 지수인 무브 인덱스는 91.41포인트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통화시장에서는 드디어 유로화가 중요한 이평선을 깨고 6거래일 연속 음봉을 만들었습니다. 유럽 세션 초반만 해도 유로화가 조심스럽게 반등하고 오지달러도 반등한 등 비달러가 조금 고개를 드는가 싶었는데 증시 하락이 워낙 험하게 나오다 보니 조금씩 상승폭을 줄여나가기 시작했고요. 이후 자동차 관세 부과 이슈가 대두되면서 대부분이 비달러 바스켓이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하나 눈에 띄는 것은 엔화도 같이 빠진 거예요. 증시 분위기가 안 좋을 때 엔화가 고개를 들었지만 미국 세션 들어서는 엔화가 상승분을 모두 반납했거든요. 이 부분은 단순히 엔화가 약세를 보였다 정도로만 볼 것이 아니라 관세 이슈에 일본도 피해갈 수 없는 것 아닌가 이런 의문이 생긴 것 같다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하튼 오늘은 그냥 비달러 바스켓 대부분이 약세를 보였다. 이게 특징입니다. 상품 시장에서는 아시아 세션에서 구리가 강력한 overshooting을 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차익 실현 매물이 쌓이면서 LME 세션에서는 톤당 1만 달러를 위협하기 시작했고요. 결국 고점 대비 2% 하락을 맞았습니다. 구리 상승에 대해서 하나 알아둘 게 있는데 LME에서 구리는 이제 톤당 1만 달러로 갔죠. 근데 코멕스에서는, 그러니까 뉴욕에 있는 그 코멕스 거래소, 거기서는 구리가 진작에 지금 1만 달러 넘어서 11,500달러예요. 지금 현재 LME와 코멕스의 스프레드가 1,500달러죠. 그러면 LME에서 1만 달러의 구리를 사서 코멕스에서 11,500달러에 팔면 이 1,500달러라는 그 차익이 남는데 현물로 결제하기 위해서 운송비용 지불하고도 지금 충분히 이익이 나죠. 근데 문제는 아직 관세 부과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만약에 25% 관세가 부과된다 그러면 LME와 COMEX 스프레드가 1,500달러가 아니라 2,500달러가 돼야 돼요. 구리에 대한 관세 부과 관련해서 투기 거래자들이 COMEX 구리를 매수하기 시작한 것이 작년 12월인데 이제 3개월이 지나서 결제 들어가야 되는데 혹여 이번 달 결제일보다 관세 부과가 빠르게 결정된다? 그러면 1,500달러의 스프레드로 이익을 고정한 차익 거래자들은 그냥 앉은 자리에서 1,000달러 손실을 보는 거예요. 또 하나는 아직 글로벌 경기가 살아난 상황이 아닌데 관세 이슈로 지금 미국이 주요 원자재들을 빠르게 거둬들인다. 그러면 단기적으로는 글로벌 쇼티지에 앞서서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한 글로벌 불황이 가속될 수 있다. 이런 우려도 있어요. 기름은 원유 재고 발표 후 70달러를 넘기게 됐는데요. 또 추가 상승 동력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미국 지수 선물은 유럽 증시가 강한 조정을 받을 때 거의 빠지지 않았어요. 프리마켓 호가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9시 30분 이후에도 시장은 거의 밀리지 않았습니다. 본장 개장 후 다우지수 같은 경우에는 갭상승 출발 후에 0.5% 더 상승하게 됐는데요. 나스닥도 마찬가지였어요. 엔비디아를 비롯해서 몇몇 메가캡 종목들이 프리마켓에서 약세를 보이긴 했어도 개장 후 10분간은 장중 눌림을 대부분 만회하는 나스닥이 상승이 있었어요. 그런데 딱 10분만이었습니다. 테슬라를 포함해서 엔비디아, 브로드컴, 메타 등 그동안 강세를 보였던 종목들 위주로 강한 차익 실현성 하락이 나왔는데요. 이러한 하락에 대해서 일부에서는 중국이 미국산 AI 칩에 대해서 조심스럽게 장벽을 놓는 게 아니냐 이런 이유도 들고 있는데요. 월요일에 기술적으로 중요한 상승이 나온 뒤 화요일 나스닥은 조금 더 상승했지만 S&P는 화요일에 못 올랐거든요. 그래서 아, 이제 시장이 다 왔구나 라고 차익 실현성 하락이 나왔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실제로 주가가 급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변동성은 18포인트 후반까지만 상승했죠. 그래서 그냥 높은 변동성 하에서 볼 수 있는 자연스러운 조정 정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개별 종목의 움직임은 꼭 좋게만 볼 수 없을 것 같아요. 지난주에 옵션 만기 이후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연속해서 강한 반등이 있었다라고 하지만 과하게 눌린 종목 위주로 이런 반등이 나온 것이고, 브로드컴처럼 생각보다 하락폭이 적은 상황에서 일봉상 오랫동안 횡보를 한 경우에 오늘의 음봉은 하락세의 출발자리라고 볼 수 있거든요. 또 하나 나오고 있는 이야기는 지난 3월 13일에 시장이 첫 번째 반등을 만들고 바닥을 만들고 나서 사실상 지금 외바닥 반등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의 조정은 아주 자연스러운 조정이라고 할 수 있지만 시장이 반등할 때 첫 번째 주봉은 굉장히 커요. 그렇게 주봉이 큰 윗꼬리가 만들어졌다 그러면 주봉이 아랫꼬리도 굉장히 크게 만들어질 수 있죠. 그래서 남은 목요일과 금요일은 시장이 S&P 기준으로 다시 5600선, 그리고 나스닥도 19,000포인트대로 내려갈 것이다. 이렇게 보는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보통 시장이 급락을 하고 나서 주봉상 바닥을 형성한 뒤 처음으로 나오는 주봉 반등은 굉장히 커요. 왜냐하면 그만큼 반발 매수도 처음엔 강하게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후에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주봉 반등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두 번째 주봉 반등은 첫 번째 주봉 반등의 크기보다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S&P가 이번에 5600선에서 5850까지 반등한 것은 굉장히 큰 주봉 반등이라고 보는 것이고, 이후 5600선에서 쌍바닥을 만들든지 아니면 점진적으로 흘러내려서 아예 5200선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근데 후자의 경우에는 변동성 폭발이 동반돼야 되죠. 그래서 그건 당장은 좀 비현실적인 것 같고요. 개별 종목 좀 더 보면 엔비디아와 브로드컴이 일봉 형태가 목요일에 갭하락 또 나오거나 약보합 출발한다 그러면 또 하락할 수 있는 모습으로 마감됐죠. 그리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또한 계속 고점이 낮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중심선에서 굉장히 중요한 음봉을 맞았습니다. 외국인들이 우리 증시에서 과연 삼성전자를 어떻게 처리할지 궁금한데요. 그 외에 이번 주 월요일에 overshooting을 주었던 로빈후드 마켓츠, 어제 작은 윗꼬리 달린 음봉 만들고 오늘은 강력한 차익 실현성 매도를 맞으면서 무려 마이너스 9% 하락을 했어요. 로빈후드 마켓츠를 봐도 이거 하락이 내일 하루 더 이어질 수 있겠다 싶습니다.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리 증시는 야간 선물이 생각보다 강했어요. 마이너스 2.45포인트 하락을 했다라고 하지만 그동안 계속 받쳤던 자리인 352선에서 멈췄죠. 수요일 오후의 상승이 마지막 overshooting이었다라고 한다면 목요일 우리 증시는 갭 다운 출발 후 바로 아래로 밀어버려야 돼요. 근데 문제는 목요일이 위클리 옵션 만기죠. 그리고 과한 갭 다운이 나온다 그러면 위클리 콜옵션에 대해서 일시적인 환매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9시 개장 이후 또 외국인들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현물 매수한다? 그러면 시장은 또 의외의 상승할 수 있다라고 봐요. 참 이게 어려운 것이 우리 증시가 지금 해외 증시랑 발맞춘다면 지금 저 아래 330선에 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올해 들어서 글로벌 증시는 각자의 템포에 맞게 따로따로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시장이 의외의 반등을 한다 하더라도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또 하나 볼 것은 이번 주가 홍콩 선물옵션 만기예요. 근데 어제 글로벌 증시가 강한 조정을 받는 상황에서 홍콩 증시는 거의 빠진 게 없고 또 이머징 인덱스도 거의 빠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 증시가 불가피한 조정을 보일 수는 있어도 바로 350 깨고 내려간 조정? 이거는 좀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오전 9시 현물시장 흐름 보고 현물에서 또다시 매수가 들어온다? 그러면 매도는 장중에 조심스럽게 하거나 아니면 오후장에 좀 생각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시장 변동성을 보면 지금 아직 19포인트 선에서 머물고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삼성전자에 대해서 매도가 의미 있는 규모로 나온다. 그러면 변동성은 21포인트 이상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서 목요일 우리 증시는 오후장에 반등을 못할 경우에는 풋옵션 매수를 어느 정도 달아두는 그런 하방을 열어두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그동안에는 그냥 스트랩 매도, 콜옵션 매도를 늘린 양매도 전략에서 풋옵션 헤지를 붙일 거냐 말 거냐 이것만 고민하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붙인다면 합성 call ratio spread가 되는 거죠. 물론 이제 마켓 메이커들이 상하단 배리어를 함께 롤링 다운 한다. 그러면 모르겠지만 그렇게 안 하고 뭉갠다? 그러면 그냥 스트랩 매도 계속 갖고 있는 게 가장 큰 돈이 됩니다. 그래도 오후장에는 변동성 터지면서 하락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 오후에 하락 나오면 350선 깬다라고 보고 하방 헤지를 적극적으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특히 목요일 날 미국 증시는 하루 더 하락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게 일반적이죠. 그래서 해외 시장 추가 하락할 수 있으니 우리 시장도 오후에 하락한다 그러면 진짜라고 생각하고 추가 하락 대비하자, 이렇게 정리할게요. 해외 시장에 대해서는 여전히 미국 장기채 매도 타이밍 보고 있습니다. 아직 박스권 내에서 머물고 있어서 1분기 말까지는 손대지 않을 거고요. 나스닥은 하루 더 하락할 것 같아요. 근데 유럽 세션에서 지수 선물이 과하게 내려간다? 그러면 미국 본장 개장 후 약간의 undershooting 주고는 또 급반등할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아시아 세션에서 매도하고 나서 미국 세션 시작할 때까지 따로 손대지 않고 좀 밀어보는 것, 이런 게 좋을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또 하나 이제 나스닥이 지금 2만 포인트 어쨌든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단기적으로 크게 뭐 반등을 했기 때문에 2만 포인트 깬다? 그러면 이거는 또 생각보다 또 더 하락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 2만 포인트에서 매수 받는 거는 일단 위험하다고 봅니다. 일봉상 지금 처음으로 의미 있는 음봉 조정 나왔죠. 그래서 이 음봉을 감싸는 상승이 나오려면 굉장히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필요해요. 근데 상승장의 경우에는 이런 조정이 매수의 기회가 돼요. 근데 지금은 상승장이 아니라 조정장이죠. 그래서 오늘 나온 음봉은 이제 매도를 조금씩 쌓아봐도 된다, 이런 의미로 받아들이는 게 좋지, 2만 포인트에 근접했네, 매수, 이거는 굉장히 위험할 것 같습니다. 시장이 분기 말로 가면서 여러 가지 재료들이 흔들리고 있어요. 시황 작성을 하고 있는 지금 트럼프가 자동차에 25%의 관세를 부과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주요 지수 선물들이 추가 하락하고 있는데 재료의 크기에 비하면 미국 증시 하락은 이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시황에서 이야기했듯이 자동차 관세 이슈는 유럽 증시 하락과 관련이 있고 미국 증시 하락은 강하게 반등한 AI 관련 주식이 조정 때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지수 선물이 하락하는 것은 그냥 자동차 관세 이슈 문제가 아니라 투자자들이 심리가 좀 나빠지고 있다, 이걸 좀 반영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긴 관점에서 본다면 증시가 외바닥 급반등이 아닌 최소한 쌍바닥 확인을 하러 간다 라고 보고 그때 가서 롱을 좀 생각하는 게 좋겠다 라고 봅니다. 자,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